안녕하세요. 대한전선. 대한전선은 케이블과 전선주를 만, 전선을 만드는 회사예요. 그냥 오늘 종가는 만 천, 만 삼천백 원 찍었어요. 그리고 이 실적을 보면, 예, 이건 아무나 검색 다 할 수 있어요. 올해 실적이 최고죠. 정말 좋아요. 자, 실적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날아갈 종목이에요. 근데 어디가 걸렸어요? 그죠? 이게 삼 년 전에 최고점 찍을 때 여기가 얼마나겠죠? 그죠? 여기 보면 사만 사천오백 원 이때 찍을 때 여기서 고꾸라졌죠? 딱 보시면 쭈루루루루루 해갖고 고꾸라졌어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디가 제일 많이 물렸죠? 여기 딱 보면 그때 물린 사람들, 자, 만 오천 원대, 만 팔천 원대 이 사이에 정말 많이 물려 있어요, 사람들이. 근데 지금 제일 위험한 게 어디예요? 만 오천 원대예요. 만 오천 원대를 뛰어넘느냐 못 뛰어넘느냐에 따라서 이게 더 올라갈 거냐 더 못 올라갈 거냐, 이게 관련돼 있어요. 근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, 자, 오늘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어요. 왜? 외국인 좀 팔았죠. 근데 기관하고 여기 보면 연기금하고 투신하고, 예, 기타 법인들 다 막 싸그리 사들였어요. 근데 외국인만 쬐깐 팔았어요. 그래가지고 종가를 이렇게 마무리 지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차트상으로 봤을 때 지금 만 오천 원대 가지고 있는 분들 실적 이런 거 따진다면 쭉쭉 올라갈 수 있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. 물렸다고 그 물린 거 본전 생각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. 저도 마찬가지만, 아, 정말 삼 년 물려가지고 막 그때 째까 먹었다가 팔았다가 좀 더 먹으려다가 코 걸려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요. 삼 년을 묵혔잖아요. 그것처럼 그래도 본전은 넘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지금 물린 사람들 만 오천 원대 물린 사람들, 이제 지금 오늘 만 삼천 원인데 내일장에 여기를 뚫고 간다 해도 막 사람들이 퍼부을 거예요. 막, 막 처리할 거예요. 그래서 올라가지 못할 거예요. 힘겨운 싸움이 될 거예요. 근데 본인들이 딱 생각했을 때 만 오천 원에서 던질 것이냐 아니면 더 먹을 것이냐, 그것은 본인 몫이에요. 자, 성공투자 내일 꼭 하십시오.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자, 결정은 본인의 몫입니다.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하트 뻥뻥.